ツイステッドワンダーランド。
안녕하세요, 보라입니다. 오늘은 트위스티드 원더랜드의 테스트 기능에 대해 알아볼까요?
客に出す前の料理つまみ食いして怒られちゃった。だってうまそうだったんだもん。
테스트는 지금 보이는 이 버튼을 누르면 그 화면으로 이동할 수 있는데요. 그럼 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ステイ。駆け回るのは試験が始まってからだ。
지금 보이는 이 화면에서 감독생들은 시험을 치를 수 있습니다. 일단 테스트란 무엇인가 인데요. 테스트는 정해진 기간 안에 높은 랭크를 확정지어서 많은 보상과 높은 성취감을 얻을 수 있는 콘텐츠입니다. 이 기능은 메인 스토리 일 장을 클리어하면 해방이 됩니다. 라고 설명을 할 수 있는데요. 이미 대다수의 분들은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럼 왜 테스트를 해야 할까요? 사실 강제적인 것은 아닙니다. 하기 싫으면 시험을 안 쳐도 됩니다. 하지만 시험 메달을 모으기 위해선 시험을 쳐야 합니다. 여기 화면 아래 왼쪽에 메달 모양이 있고 소지라고 써 있는데요. 그게 현재 가지고 있는 메달의 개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보면은 저는 지금 시험 메달을 서른두 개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시험 메달이 뭐길래 모아야 한다고 말을 할까요? 그건 여기 상점 버튼을 눌러서 상점 페이지에서 설명하겠습니다.
いやあ、いらっしゃい。
보면은 여러 상점이 있죠.
ご機嫌いかが？
스크롤을 내리면 중간에 시험 메달 숍이라고 써있는 버튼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걸 눌러봅시다. 네, 여러 가지 아이템이 있는데요. 저는 이미 사고 싶은 아이템을 다 사서 지금 위에서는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아래로 내리면은 네, 수량 한정으로 좋은 아이템을 팔고 있습니다.
ヘイ、コニちゃん。欲しいも のは見よ。このサムにお任 せを。す ぐお手元にご用意します。
추천 상품으로 메달 오십 개에 magical key 한 개가 있고 그 아래에는 메달 백오십 개에 magical key 한 개를 한 달에 두 번 살 수 있는 상품도 보입니다. 이 외에 각성의 향수와 별 조각, 꿀, 마들이 있는데요. 우선적으로 구입해야 하는 것은 일단 역시 키, 네, 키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별 조각, 그 다음은 저는 개인적으로 마들을 추천합니다. 이 게임을 하다 보면은 누구나 절대적으로 부족해지는 게 마들이기 때문에 시험 메달에 여유가 있는 분이라면은 마들 교환을 세 번 추천합니다.
お目が高い。
이렇게 좋은 아이템을 살 수 있는 통화가 시험 메달이기 때문에 테스트를 꼬박꼬박 도전하는 게 좋습니다.
ヘイ、コニちゃん。欲 しいものは 見当たらない。
그럼 다시 테스트 화면으로 가볼까요?
このサムにお任せを。す
試験には全力で挑むように。
테스트는 오 턴 안에 적에게 많은 데미지를 주고 그 데미지 합계에 따라 랭크가 결정됩니다. 또한 테스트에는 easy, normal, hard 세 가지의 난이도가 있는데 난이도가 높을수록 높은 랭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계속 랭크 랭크 하는데요. 왜 높은 랭크를 받아야 하지? 라는 의문이 듭니다. 그건 이 화면 아래에 있는 이 보상표 버튼을 눌러서 확인해 봅시다. 네, 여기서 랭크에 따른 메달과 마들 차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Triple S의 경우는 무려 오백 개의 메달과 십만 마들을 줍니다. 좀 전에도 말했지만 이 게임은 마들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마들을 더 많이 받는 게 유리합니다. 그러니 모두 높은 랭크에 도전해서 좀 더 많은 마들을 획득합시다.
トレーニングの成果を見せてもらおう。
그렇다면 높은 랭크를 획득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건 바로 유리한 속성 듀오 마법을 가진 캐릭터와 높은 공격력을 가진 캐릭터 위주로 편성해서 테스트에 도전하면 됩니다. 한번 실제 테스트를 볼까요?
られたいな。
承知しました。
え？
お気に召します。
心が痛む。
<laughs> やっちゃおうぜ、ジェイド。
フロイドが楽しそうで何より。
まだまだこっからじゃ。
今。
どうしてやろうかしら。
サポート、サポートは慣れてる。かわせるか。
つまらない。
空。
おいビル、ついてこい。
あたしに命令しないで、レオナ。
可愛がってやる。
足音は禁物さ。
オッケー。
罠にかかったね。
邪魔してやる。
牽制か。
踊らせてやる。
ほら。さあ見てなさい。感謝なさい。
おやサポートは慣れてる。
わからない。笑えるわ。
見せてやる。
面白い。
始めよう。
良い判断です。
罠にかかったね。
サポートは慣れてる。
<laughs> 捕らえたよ。
心が痛む。
行きます。
見逃しません。
なんで勝てると思ったわけ？
ナイス筋肉、仕上げてきたな。
네, 이렇게 테스트에 도전하면 무난하게 하드 난이도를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저도 아직 A랭크이기 때문에 triple S를 받기 위해서 카드를 키우고 있는데요. 우선적으로는 마법 속성이 통일된 카드부터 키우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듀오 마법 조건이 마법 레벨 오 이상이기 때문에 듀오 마법은 최소 레벨 오까지 올리는 걸 추천합니다. 그 외에는 하드 난이도의 적 체력과 공격력이 높기 때문에 디펜스와 어택 타입 캐릭터를 적절히 섞어서 편성을 해야 하고, 음, 만약 그래도 체력이 모자란 경우에는 회복 마법을 가진 캐릭터를 편성하거나 약점 속성 마법을 가진 캐릭터를 피해서 편성하는 걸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테스트 중에는 무속성과 모든 속성 테스트가 있는데요. 무속성 테스트의 경우에는 어떤 속성으로 공격해도 공격을 받아도 한 배의 데미지가 들어가고 또 들어오기 때문에 적의 데미지를 약화시키는 마법을 혀-, 활용해서 데미지를 적게 받거나 공격력 강화 마법을 이용해서 더 많은 데미지를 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모든 속성 테스트는 상대가 어떤 속성으로 공격해올지 예상해서 마법을 선택해야 하기 때문에 무속성 두 개와 각각의 속성을 적절하게 두세 개로 맞춰서 편성하는 걸 추천합니다. 예시로 영상을 한번 보시죠.
丸飲みにしてやろう。
力と牙以外にも戦う術はある。
承知しました。
え？
覚悟。
<laughs> やっちゃおうぜ、ジェイド。
フロイドが楽しそうで何より。
まだまだこっからじゃん。俺はどうか。え？
了解した。
邪魔してやる。
だしない大丈夫か。
無理をしてもいいことはない。
訓練の成果。よろしいんですか？
いいチョイスよ。
だしないぞ。
反論はなし。
お気に召します。
更新。ダメね。はっ。どうしてやろうかしら。
見ていられないね。
どう醜い。
覚悟はできたかい？
おいビル、ついてこい。
あたしに命令しないで、レオナ。
腹ごなしにちょうどいい。
いいぜ。
やるか。
身の程を知る。
どうだ。終わりだ。
俺に勝てると思ったのか。
グッボーイ。きちんと勉強してきたようだ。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